안녕하세요, 이디티비입니다. 이번 크리에이터 선발대 세 번째 미션으로 소속 길드나 플레이 중인 서버를 소개하는 미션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서버는 비르바 오 서버인데요. 일 서버가 아니라 다들 시골 서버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일부 도시 서버 빼고는 가장 활발하고 클린한 서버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저희 비르바 오 서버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립 유저들의 기회의 땅. 변이체와 보물사냥꾼, 테라가드 보스까지는 중립분들이 자유롭게 파밍이 가능한 서버입니다. 또 언제든지 스펙을 올리고 보스타임이나 필드쟁을 하고 싶다면 상위 랭커 길드에 가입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 활발한 보스타임과 스펙을 자랑할 수 있는 필드쟁. 현재 저희 서버는 아직 라인을 선언한 길드가 없습니다. 랭커 길드 두 연합 간의 보스타임 경쟁과 필드쟁은 있지만 평소 채팅창에서는 서로 농담도 하고 재미나게 즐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몇몇 갈등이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요. 세 번째, 러쉬, 믹스, 성난, vs 위험, 크크, 아이오에스. 현재 저희 서버에 보스타임 경쟁과 필드쟁을 하고 있는 연합길드입니다. 변이체, 보물사냥꾼, 테라가드 보스까지는 통제가 없고 두 연합 간의 경쟁만 있는 상황입니다. 쟁을 좋아하시거나 트리아 이상의 지역에 보스타임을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보여드리는 길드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현재 거래소 상황. 다른 서버를 직접 들어가서 확인을 못해봐서 비교는 어렵지만 저희 서버의 경우 컬렉션 아이템이나 파템의 경우 거래가 활발한 것 같습니다. 스펙업을 위해 거래소를 싹 쓸어 가시는 분들도 종종 있고요. 이 영상을 보고 아직 생성 제한이지만 추후 제한이 풀리고 신규 유저분들이 또 들어온다면 더 활발해지겠죠.
마지막으로 종군기자, 저 이디티비, 그리고 디아블로 길드. 저는 현재 계속해서 전체 채팅을 모니터링하면서 초보분들이 잘 모르는 정보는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항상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서버 내에 생생한 보스타임, 필드쟁을 시청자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제보가 들어오면 바로 달려가서 두 연합 간 쟁을 생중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소하게 중립으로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은 디아블로 그리고 디아블로 투 길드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유튜브 생방송으로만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간간히 파티 사냥으로 수동적 플레이를 즐기시는 분은 디아블로로, 현재는 자리가 없네요. 일상이 바빠 주로 자동 플레이만 하시는 분은 디아블로 투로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쟁이나 보스타임을 원하시는 분은 길드 이동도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짧은 영상으로 저희 서버를 소개하기엔 부족하지만 현재 비르바 오 서버 상황을 짧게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현재 저희 서버는 라인을 선언한 길드가 없고요. 서로 경쟁을 통해 보스타임을 하고 아이템을 쟁취하는 상황입니다. 언제든지 본인 연합간에 한 곳에 들어가서 힘을 과시하고 아이템을 쟁취하고 싶다면 언제든지 기회가 있으니까 비르바 오 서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서버를 고민하시는 신규 유저분들 그리고 복귀 유저분들, 여기 비르바 오 서버에서 플레이하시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혹시 아직 후원 코드를 등록, 등록을 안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디게임 샵 팔천 번 꼭 입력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열심히 쿠폰 미션 성공해서 쿠폰 많이 받아서 어, 꼭 도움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